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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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2부 바로 준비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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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링.
와, 진짜 쉽지 않았다. 잠깐만요. 투네, 후원, 비트. 비트가 왜 맨날 여기 밑에 있냐? 미쳤다. 이거 내 생각에는 제 약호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약호가 아니라 내가 준 redstone 구슬로 돈 많이 번 거 아님? 근데 약호한 거라 한 거 아님? 내가 redstone 그거 두 개 그거를 줬으면 엄청 많이 준 건데? 그거 redstone 구슬 엄청 많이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많이 줬는데. 아니 근데 줄만 했어. 왜냐면 저는 redstone 구슬도 없고 그래서 지금 당장 안 쓰고 누군가가 돈이 돼서 그거를 공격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상관없었어요. 어차피 나는 아무 데도 못 써. 그래서 그냥 살려두거나 뭐 걔가 그걸로 뭐 다른 사람을 공격을 한다거나 그게 어디야 이런 마음이 들었죠. 왜냐면 지금 당장 제가 조합범 랜덤을 산다고 해도 redstone 구슬이 나올지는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란 말이에요.
Owner Ajuganang Jang Panjang Panang Jang Paniguan.
그래서 그대로 냅두면 계속 썩어. 그래서 필요할 때 주는 게 맞아. 그게 개수가 많아 보일지라도 왜 그렇게 줬냐면 기억에 많이 남잖아요. 내 기억에도 얼마 줬다라는 게 딱 계산이 딱 기억에 남고 걔도 나한테 이만큼 받았다 이런 게 딱 계산이 쓸 테니까. 심지어 redstone 구슬을 파는 사람이었으면 더 <gasps> 싶었을걸? 하, 애매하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좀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아, 이거 진짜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까놓고 얘기하면 루태가 판매 정지? 시켰다 해. 그러면은 저 지금 어투가 좀 이상할 거예요. 판매 정지를 루태가 시켰다고 쳐. 그러면 루태가 몇 개를 시켰을지 모르겠지만 두세 개 정도 시켰다고 쳐요. 두세 개? 그러면 루태는 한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 쓴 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 사람들은 지금 둘이서 나서가지고, 그러니까 첫 동맹이 나온 거란 말이야? 임팩트 있게? 근데 심지어 저걸 얼마를 박은 거야, 그거? 10번 이상은 한 거 같은데? 둘이서 한 500 쓴 거 같은데? 10번 이상 나오지 않았어요? 와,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워.
지옥 초기화돼서 원래 돈 많이 벌던 놈들 더 벌었을 듯.
그치, 그럴 것 같아. 눈띵 동맹이 공식화됐다고요? 왜요? 뭐 때문에요? 뭘 보고? 파산게임 정지.
다음 1차 후추 하나.
아, 마지막에 보석 준 거? 아, 그거는 봤어도 어쩔 수 없어. 줘야지, 어떡해. 그거는 뭐 내가 루테를 준 거면 좀 문제가 되는데 눈꽃이 준 거 보인 건 상관없을 것 같아. 왜냐면은 루태가 우리한테 줬고 우리가 뭐 이렇게 했다 이러면 좀 문제인데, 우리 둘이서만 교환한 거면은 그냥 빌렸던 거일 수도 있고 뭐 얘기할 수 있으니까.
아니 큰 놈 두 명 이서 합치니까 답이 안 보이네.
저희 일단은 다운부터 받겠습니다. 롤지가 안에 있다고 하셨나?
네네. 다운받는 중.
오늘의 숨은 영웅 여준자 서경캐는 속도 미쳤음.
아, 여준자 미쳤어 진짜로. 석영 계속 쌓여. 와, 진짜 개좋더라. 너무 좋았음. <laughs> 잠깐만요.
루태 1000 있다면서 자기는 150 쓰고 700 쓰게 하려 했네.
아니, 루태가 마음이 급했는데 솔직히 그거 가지고 루태한테 뭐라 하긴 좀 그래. 왜냐면 겁나 맞았잖아요. 그것도 포함해야죠. 걔 그거 다 채웠는데. 그거 다 채워 넣어줬는데. 그걸 잊으면 안 되지. <laughs> 루태의 방식이
아니 근데 진짜 저 두 대기업 얼마씩 있을까?
좀 특이하긴 해. 왜냐면 사실 시작하자마자 심해선이 열리지 않아서 자기가 보석을 사놓고 우리한테 딱 내 다음 회차에 주고 시작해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아, 아니다.
오늘도 눈꽃 멋있었다.
그러면 돈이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보석이 늦게 열려서. 근데 보석이랑 그거랑 같이 열리지 않나?
다른 재료가 다 있단 가정하에 띵드스톤으로만 400것인 줄.
왜 내 기억에는 왜 같이 열었던 것 같지? 심해선이랑 보석이랑 동시에 열리지 않아요? 심해선이 바로 열렸었나? 기억이 안 나. 와, 양생 보려고 트위치 깔았다님.
성심한 공부해줘. 파산게임 너무 무섭다.
50개?
디귿디귿.
50개요? 진짜 개쩐. 간엔 몇 개입니까, 그게? 선생님. 지금 저한테 호박석을 몇 개를 주신 거예요?
아이고, 구독권 당첨되신 분 실시간으로 있네요. 빨간 구슬이 요즘 많이 보이는 이유 다 저런 선생님들 덕분이 아니겠습니까? 요새 빨간 구슬 많이 보임.
마 근데 다주 뭔가 쎄함 이미 대리판매하고 동맹안님.
몰라? 아, 근데 이거 채팅창을 어떻게 더 관리를 할 수가 없나?
멤버십 프리미엄 없나요?
멘탈도 안 좋은데 채팅창도 너무 좀 심해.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면 우리는 구독자 채팅으로 해야 되는데 구독자가 7,000명이 넘어버리니까.
눈꽃이 전재산 꼬라 박는다 했을 때 너무 무서웠음 니은.
아, 그때 저는 제 멘탈이 나갔었어요. 아, 이거 어떡하지? 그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는 솔직히 언제부터 멘탈이 나갔냐면, 루태가 갔다고 했는데 콩콩과 삼식이 둘이 움직이고 있다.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저 둘?
이모티콘 채팅은 어때요?
아, 어떻게 막지? 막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 그래서
멘탈 회복하는 만원 후원.
아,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은 오늘 보스라는 컨텐츠 진행할 거고요. 렉이 잡혀야 될 텐데 어떡하냐. 이 운영자분들도 이거 <laughs> 여주님 그 와중에 redstone 블럭 2세트는 1152개로 redstone 구슬 약 7,000원짜리 총 400만원어치인 것 같습니다. 근데 400만원을 벌 수 있는 기회일 뿐이지 다른 재료들이 있으니까 기회를 준 거라서 괜찮아요.
그리고 은근 파산게임에서 아니야, 나한테는 기회비용이었어. 나한테는 redstone 아니었어. 그거 내 약간 사용하지 않는 인형 뽑기에서 뽑은 인형이랄까? 남 주긴 아깝고 전시해두면 좀 귀엽긴 한데 그렇다고 없어져도 서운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서 지금 누군가가 그 인형을 너무 필요로 한다면 잠깐 주고 다음에 갚으라고 해야죠.
redstone으로 루테인심 샀다고 쳐.
근데 저도 주면서 엄청 고민했어요. 아, 주지 말까? 얘 어차피 죽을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콩콩이 우리 누나 우리 누나 할 때 소름 돋았음.
아, 나 걔 우리 누나 우리 누나 할 때마다 아니 너무 가식적이어가지고. 근데 막 공격할 수도 없고 뭐 어떻게 받아줘야 될지 모르겠어.
일꾼 든든하다. 아주 잘 뽑았어 최고야.
왜냐면은 나는 지금 힘든데 얘가 나한테 붙으려고 온 것도 아닌 게 너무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주 진짜 얘 철없는 막내 도련님 같더라고요. 어디지? 리셋시키고 해야 되는데 마음을 리셋시키고 보스라고.
콩콩의 그 돈 많을 때의 특유의 그거라서 힘든 거임.
그게 뻔히 보이니까 받아치기가 어려워서 못 받아치네. 얘도 여유 없나 보네. 이렇게 또 콩콩이 읽을 테니까 더 숨이 막히지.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네, 여보세요. 자, 녹화부터 먼저 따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녹화.
잠시만요.
네.
후추랑 루테가 저쪽 방에서 채팅을 못 본 것 같습니다.
화장실, 아니야, 화장실 갔어.
아, 오케이.
아.
루태 오빠는.
그렇다면 저도 아주 빠르게 여러분도 갔다
언니도?
다녀오세요.
올 거면 빨리 갔다 오시고요.
다녀오세요.
후추와 쪼용뿌.
안 물어봤다요. 나.
다 갔어? 화장실을 다 갔어?
이야.